안녕하십니까, 백승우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소개할 현장은요, 일산 신도시와 파주 운정 신도시를 모두 걸어 다닐 수 있는 그런 입지가 좋은 현장이고요. 행정구역상으로는 경기도 파주 동패동입니다. 이 현장은 사실 제가 지난번에도 한 차례 소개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다시 소개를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요즘에는 이렇게 가격 대비 집 좋고 대출도 잘 나오는 현장이 거의 드문데요. 이곳은 가성비가 정말 뛰어납니다. 우선 입주금 이천만 원 정도 보유하고 계시면 나머지 부족금은 모두 담보대출로만 진행이 되고요. 분양가의 경우에도 다른 현장 집값 대비했을 때 그렇게 과한 수준은 아닙니다. 게다가 집만 있는 건 아니고 옥상 테라스도 개별 제공되고 있는 가성비가 좋은 현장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다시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산과 파주 운정 신도시 생활권이어서 교통 호재, 편의시설 인프라가 좋고요. 교육시설도 좋은 편입니다. 일단 삼 호선 지하철 연장이 도보권에 확정되었습니다. 뭐 이런 교통편이면 더욱 설명할 필요는 없겠죠. 그리고 운정 이마트부터 시작해서 운정 신도시 상권도 모두 걸어 다닐 수 있고요. 자녀들 초등학교, 중학교, 그리고 고등학교의 경우에도 아이들이 도보로 통학이 가능할 수 있는 그런 간, 그 가까운 위치입니다. 자, 다시 요약을 해드리자면 입주금 이천만 원 담보대출 조건, 삼십팔 평 넓은 쓰리룸의 대형 테라스, 일산 신도시, 파주 운정 신도시 도보생활권, 학세권, 삼 호선 지하철 연장역 도보권, 이 모든 걸 가질 수 있는 최고의 조건입니다. 자, 현장 설명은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할 거고요. 저는 바로 현장으로 이동해서 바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해 보실까요? 자, 실내 영상을 보여드리기 전에 그 동간거리나 이런 주차 공간 그리고 진입로 공간 보여드리려고 제가 밖으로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 일 동, 이 동 요 사이에 거리가 굉장히 넓죠. 그래서 동간거리는 굉장히 넓다. 그리고 주차 공간 백 퍼센트고요. 진입로 같은 경우에는 어, 두 개예요. 여기가 첫 번째 진입로, 그리고 반대편 저 끝에가 두 번째 진입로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 현장은 그리고 네 개 동으로 이루어진 테라스 현장입니다. 그럼 바로 저는 실내로 들어가서 어, 실내 영상 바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 층에 바로 올라왔고요. 바로 가장 먼저 보여드릴 곳이 이제 전실 공간이 되겠죠. 전실 공간은 어, 길이가 상당히 길어서 어, 넉넉하게 사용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어, 우측에는 이런 식으로 신발 수납장 세 칸 여유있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에는 이런 식으로 자주 신는 신발 음, 보관할 수 있게끔 이렇게 넓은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다가는 여기서 앉아서 어, 신발을 신으실 수 있게끔 약간의 벤치 느낌으로 어, 그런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여기에는 이제 키 큰 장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 이 폭 깊이가 깊지는 않아서 그냥 그 자동차 키라든가 지갑 뭐 이런 거 그냥 보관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정면에 보여지는 이게 이제 삼면동 중문, 슬림한 중문이 되겠고요. 아쿠아 유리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저는 실내로 들어왔고요. 저 삼연동 중문을 통해서 실내로 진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양쪽으로 침실 공간과 메인 욕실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메인 욕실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 공간이 될 텐데요. 어, 상당히 공간이 넉넉합니다. 넉넉하고요. 그리고 샤워 부스, 어, 샤워 파티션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이 샤워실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뭐 체격이 많이 있으신 분들도 여유 있게 샤워 가능해 보이는 그런 샤워실 공간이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일반 샤워기, 코너 선반 두 칸 넉넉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세면대 양변기, 그리고 욕실 선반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욕실장도 폭 자체가 넓게 와이드하게 설치된 욕실장 보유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메인 욕실을 나오면 바로 건너편에는 이제 현관에서 가장 가까이 붙어 있는 첫 번째 침실 공간이 되겠는데요. 어, 굉장히 넉넉합니다. 여유가 있는 첫 번째 침실 공간이고요. 어, 이게 그 첫 번째 침실은 좀 이렇게 꺾여 있어요. 그래서 이게 단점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꺾여 있는 이 공간이 폭도 길고요, 길이도 길어서 드레스룸 공간으로 활용하시는 게 가장 좋아 보이네요.
자, 이렇게 첫 번째 침실 보고 계시고 이렇게 온도 조절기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다 이렇게 나오면 일체형 거실과 주방의 모습이 보여지고요. 바로 앞에 두 번째 침실, 안방, 세 번째 침실이 되겠죠. 자, 이렇게 <clears throat> 주방 공간 잠깐 살짝 보고 거실을 먼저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넓은 거실을 갖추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실사용 평수 삼십팔 평의 쓰리룸 거실이다 보니까 어, 상당히 넉넉해 보이는 음, 거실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바닥재 같은 경우는 어, 침실 공간을 제외한 거실 주방의 바닥재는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천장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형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빌트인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공기 정화기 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티비 자리와 예, 소파 자리와의 폭도 굉장히 넓습니다. 예. 자, 여기가 뷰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뻥 뚫린 숲세권 조망 보유한 그런 세대입니다. 자, 반대편의 거실의 모습도 지금 보고 계시는데요. 상당히 넓죠? 이 소파 공간도 굉장히 길, 깁니다. 네, 길어서 칠 인용 소파도 그냥 들어갑니다. 네, 여유 있는 거실 공간 살펴보셨고요. 이어서 이제 주방의 모습을 전체적으로 보고 계시는데요. 주방도 아무래도 그 실사용 평수 자체가 크기 때문에 주방도 넉넉합니다. 그리고 바로 정면에 보여지는 이 아일랜드 식탁도 길이를 한번 보십시오. 길이가 상당히 길어서 어, 요런 의자 한 네 개 정도, 네 개 이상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아일랜드 식탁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 아일랜드 식탁 하부를 좀 보시면 이런 식으로 수납 공간도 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요거는 좀 지금 <laughs> 아, 이런 식으로 수납 공간 뭐 추가적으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무릎이 들어갈 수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어서 그냥 일반 식탁으로 쓰는 거를 추천을 드리, 드리고요. 그리고 이쪽 면에는 이제 냉장고 장이 될 텐데요. 위에는 여유 있게 수납 공간 네 칸 마련이 되어 있고요. 양문형 냉장고 두 대 좀 들어갑니다. 네. 자, 그리고 음, 다용도실 쪽에서 한번 주방의 모습을 쫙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굉장히 넓죠. 그리고 지금 이 주방이 디귿자 형태로 된 주방인데요. 요쪽부터 요쪽까지의 폭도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성인 네다섯 명이서 왔다 갔다 하셔도 여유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자, 요쪽부터 살펴볼게요. 보통 신축빌라 현장에서는 하이, 전기 하이라이트가 설치가 되기 마련인데 여기는 가스레인지 삼 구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싱크볼도 라운드 형태로 넓고 깊숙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환기창도 굉장히 길어요. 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보시면, 자, 옵션입니다. 엘지 광파 오븐 기본적으로 주어지는 옵션 품목이고요. 이쪽에서도 이런 식으로 음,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칸칸이 선반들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더욱더 이 공간을 실용적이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시스템 선반, 음, 자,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 뒤쪽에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상부장, 하부장이 빼곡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수납장은 부족하진 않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지금 도장 처리가 앞면, 옆면, 뒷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도장 처리까지 깔끔하게 돼서 더욱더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음, 그런 어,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방 옆에 딸린 다용도실 공간도 보여드릴 텐데요. 여러분들 놀라지는 마세요. 자, 이런 식으로 일단 다용도실에 통창을 내어서 더욱더 넓어 보이는 느낌이 들고 있고요. 자, 폭도 굉장히 길고요. 길이도 상당히 깁니다. 그래서 안쪽으로 들어와서 보시면 여기다가 세탁기 건조기 일렬로 배치해도 될 만한 그런 넓은 폭을 갖추고 있어요. 그리고 귀뚜라미 보일러 일 등급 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반대편에서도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폭이 굉장히 여유가 있어서 그 김치 냉장고나 추가 냉장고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쪽 라인으로 예, 김치 냉장고를 배치하셔도 충분히 여유 있게 어, 공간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동선에도 문제가 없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주방에 마련된 다용도실까지 모두 다 살펴보셨고요. 자, 이제 남은 침실 공간 어, 보여드릴 텐데요. 어, 침실 사이에 마련된 요 짜투리 공간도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 라인에다가 이제 진열장을 설치하기에는 이쪽 안방으로 가는 동선에 좀 문제가 생길 것 같아서 여기 벽 쪽보다는 이쪽 벽 라인으로 음, 진열장을 따로 설치하셔도 음, 좋아 보이는 그런 여유 있는 공간입니다. 자, 이렇게 저는 두 번째 침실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안방 침실 빼고는 시스템 에어컨은 준비가 되어 있진 않아요. 음, 대신에 그 실사용 평수 자체가 넓은 세대다 보니까 침실 공간도 모두 다 넉넉합니다. 네. 그리고 붙박이장이 이쪽에는 설치가 되어 있진 않지만 붙박이장이 필요하시다면 이쪽 벽 기준으로 시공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네, 온도 조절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안방 공간이 되겠는데요. 와, 정말 안방이 굉장히 넓습니다. 일단은 시스템 에어컨 빌트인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현재 진열된 침실이, 어, 저거는 퀸 사이즈일 거예요. 자, 퀸 사이즈 침대가 들어갔음에도, 어, 이쪽 공간에 한 대 더 둘 수 있는 그런 넓은 사이즈를 갖추고 있어요. 그리고 창도 양쪽으로 창을 내어서 환기에도 좋고 채광에도 좋고, 음, 다 좋겠죠. 저도 이렇게 양쪽에 창이 있는 그런 공간이 가장 좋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그 안방의 바닥 면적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어, 폭이 굉장히 넓죠. 그래서 퀸 침대 두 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이다 라는 점 다시 강조를 드리고 있고요. 자, 안방에 마련된 욕실입니다. 음, 안방 욕실은 조금, 음, 생각보단 작아요. <laughs> 생각보다 작, 작지만 갖출 건 다 갖춘 안방 욕실이고요. 기본적인 샤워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샤워기도 한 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선반 잘 갖춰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 욕실 보셨고 온도 조절기 확인하시고, 자, 여기는 제가 예전에도 설명드렸지만 예, 소개를 해드리면서 감탄했던 그런 공간이에요. 이런 식으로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면, 어, 드레스룸 공간, 그리고 파우더 룸으로도 활용 가능한 그런 대형 사이즈의 드레스룸 공간이에요. 그래서 그냥 너무 넓기 때문에 그냥 침실로 사용해도 무방해 보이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자, 먼저 안쪽으로 좀 더 들어가 볼게요. 그리고 무엇보다 더 좋은 거는 드레스룸 공간임에도 이런 식으로 양쪽으로 창을 내었어요. 그래서 환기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 그리고 정면에 보여지는 게 이제 드레스룸 공간이잖아요. 이렇게 해서 보셔도 굉장히 넉넉하다는 게 보여지실 겁니다. 음. 그리고 요 안에 마련된 요 시스템장 행거들은 모두 기본 제공되는 품목이라고 합니다. 자, 굉장히 넓습니다. 여기서 뭐 성인 네 명이서 왔다 갔다 하고 드레스룸을 사용해도 전혀 문제가 없어 보여요. 네. 여기는 제가 볼 때는 그냥 파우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화장대를 어쨌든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길이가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대형 화장대도 들어간다 라는 것도 알고 계시고요. 참, 그리고 요 중앙에는 그 엘지 스타일러 제품이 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요거 기본으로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안방에 마련된 드레스룸까지 모두 살펴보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두 다 공간을 보신 거고요. 저는, 어, 이 현장 같은 경우가 그 전세대 옥상에 테라스가 개별적으로 제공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바로, 어, 옥상으로 올라가서 테라스 공간 마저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자, 따라오시죠. 자, 제가 옥상으로 나왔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 옥상의 면적을 사 등분을 해서 이런 식으로 개별적으로 테라스 공간을 만들었음에도, 어, 개별 테라스 공간이 작지가 않아요. 굉장히 넓습니다. 정말 큽니다. 예, 그래서 이런 테라스를 다 한 세대씩 주어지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음, 이렇게 세대별로 호수가 설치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표기가 되어 있으니까요. 음, 개별적으로 테라스를 쓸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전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전기가 설치되어 있어서 음, <clears throat> 바베큐 하시기에도 괜찮아 보이고요. 캠핑 하시기에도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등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 옥상이 굉장히 더워요. 그래서 지금 제가 생각이 드는 거는 뭐 캐노피나 차광막 설치가 필요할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그런 것들 설치를 할 때는 요 기둥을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이쪽 라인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굉장히 넓죠. 네. 이렇게 넓은 테라스까지 제공이 되고, 음, 그리고 분양 가격도 크게 부담이 되지 않는, 어, 그런 현장을 모두 다 보여드렸고요. 이 현장은 진짜 인기가 정말 많아요. 왜냐면, 어, 입주금 이천만 원만 보유하고 계시면 나머지 부족한 부분들은 모두 담보대출로만 진행이 되고 있고요. 게다가 삼십팔 평의 넓은 집까지 얻을 수 있고요. 어, 테라스까지 주어지는 그런 현장이다 보니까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두세 대 정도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이 집을, 어, 보고 싶다, 예, 관심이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게재된 대표번호로 꼭 연락을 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예약을 잡고, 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른 현장에서, 어, 다시 한번 인사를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